안녕하세요. 렉스봇입니다. 오늘은 캄포도마에 독수리 조각을 해보려고 합니다. 우선 CNC 원점을 잡고 가공 준비를 하겠습니다. 조각할 때 V비트나 조각날을 많이 사용을 합니다. 조각날은 각도별로 종류가 많으므로 가공하실 조각에 따라 사용하시면 됩니다. 독수리 조각에 사용할 엔드밀은 90도 각도날입니다. 가공 조건은 스피드 15,000rpm, feed 1200mm, 절입량 5mm, plunge율 500mm입니다. 석재, 알루미늄 등 단단한 재질의 조각하실 때는 조각날은 절입량을 깊게 하지 않습니다. 조각날이 상할 수가 있어 주의하셔야 됩니다. 음각을 하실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걸리지는 않으나 양각을 하실 경우에는 시간이 많이 소요됩니다. 지금 독수리 조각 같은 경우에는 7분 정도 소요되었습니다. 조각되는 영상을 보시겠습니다. 가공이 다 되었네요. 독수리를 보시면 용맹한 품위가 느껴집니다. 이상 렉스봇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